안녕하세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인류의 눈물을 닦아주는 평화의 어머니 한학자 총재님 자서전을 훈독하겠습니다. 사십구 쪽에서 오십일 쪽까지입니다. 암탉이 병아리를 품은 듯 정겨운 동네. 내가 태어나기 한참 전부터 지구는 아름다운 별이 아니라 신음하는 별이었습니다. 세계는 서로 죽고 죽이는 싸움터였고 인간이 인간을 착취하는 불평등의 시대였습니다. 어느 곳이든 지극한 혼란과 어둠으로 희망의 빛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우리 한반도는 천구백오 년 을사늑약 이후 천구백사십오 년 광복을 맞이할 때까지 사십 년 가까이 암울한 일제강점기를 거치면서 말로 다 할 수 없는 참혹한 고초를 겪었습니다. 그 처절한 억압의 시기인 천구백사십삼 년 이월 십일, 음력으로는 일월 육일 새벽, 나는 평안남도 안주에서 태어났습니다. 지금은 안주시 칠성동으로 이름이 바뀐 안주읍 신의리 이십육 번지를 지금도 또렷이 기억하고 있습니다. 내 고향 마을은 그렇게 깊은 시골은 아니었습니다. 마치 암탉이 날개 아래 병아리를 품은 듯 따뜻하고 정겨운 동네였습니다. 초가집이 대부분이었는데 내가 태어난 집은 마루가 넓은 기와집이었습니다. 집 뒤로는 밤나무와 소나무가 우거진 아득한 야산이 있었습니다. 철마다 예쁜 꽃들이 때맞춰 피어나고 갖가지 새소리가 합창처럼 들려왔습니다. 봄 기운이 따사로울 때 집집마다 울타리 사이로 노란 개나리가 환하게 미소 짓고 뒷산에는 진달래가 무리를 이루어 붉게 태어났습니다. 마을 앞으로 작은 개울이 흘렀는데 물이 꽁꽁 어는 한겨울을 빼고는 언제나 졸졸졸 정겨운 소리가 들렸습니다. 나는 그 물소리를 새소리와 함께 자연의 합창으로 여기며 자랐습니다. 지금도 아득히 떠올리면 눈시울이 촉촉해질 만큼 포근한 정감을 안겨주는 어머니의 품속과 같은 고향입니다. 뒤뜰에는 옥수수를 촘촘히 심은 작은 밭이 있었습니다. 늦여름이면 옥수수가 잘 익어서 껍질이 터지고 길고 가느다란 수염들 사이로 반들반들하고 노란 이들을 드러냈습니다.
햇살 따사로운 오후에 어머니는 알차게 연근 옥수수를 삶아서 대나무 바구니에 담아 마루에 내놓고 이웃들을 불렀습니다. 그러면 이웃집에서 사람들이 하나둘 살인문 안으로 들어와 마루에 둥그렇게 둘러앉아 옥수수를 나눠 먹었습니다. 동네 사람들은 고마운 마음으로 오후의 허기를 달랬지만 표정은 그리 밝지 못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다들 살림살이가 넉넉지 못했고 일제의 착취가 너무 심해 몸과 마음이 피폐해졌기 때문이었습니다. 나도 그 틈에 끼어 자그마한 옥수수 하나를 애써 뜯어 먹으려 했습니다. 그러나 제대로 될 리 없었습니다. 그럴 때면 어머니는 살며시 웃으며 노란 알맹이들을 손수 뜯어 내, 내 입안에 넣어 주셨습니다. 그 달콤한 옥수수 알맹이가 입안에서 이리저리 굴러다니던 기억이 마치 어제 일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훈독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